네, 슬로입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, 프레스가 있어요. 벤치프레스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벤치프레스로 가슴 운동도 할 수 있지만은 이걸로 close grip 약간 좁게 잡고서 프레스 할 겁니다. 그래서 삼두에서 장두 운동할 겁니다. 삼두가 외측두, 내측두, 짱두인데 지금 이거는 장두 위해서 운동하고, 운동 끝나고 나서 다리 올려놓고 이제 어, 클로즈 푸쉬업 약간 좁게 잡고 푸시업 할 건데 같이 삼두 운동할 겁니다. 지금 삼두 운동 같이 한번 가볼게요. 음. 중량이 그렇게 무거운 중량은 아닌데 일단은 촬영을 한다는데 큰 의미를 두고 해보겠습니다. 어. 어. 와. 이거 바로 어, 클로즈그립 푸쉬업 바로 할게요. 목표는 여섯 개 하겠습니다. 어, 좀 쉽지가 않습니다. 팔을 약간 좁게 잡고 갈게요. 우와. 두 개 더 하겠습니다. 우와. 제가 지금 체력이 많이 떨어진 것도 있지만 오늘 날씨가 너무 지쳐갖고 날씨가 너무 더워서 너무 제가 지쳤던 것 같아요. 아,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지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하루하루 이십사 시간 지치지 않고 잘 관리하시고 하루하루 즐거우셨으면 좋겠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 스톨로입니다.